적용되는 세 가지의 알고리즘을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가 아까 말씀드렸던 씨랭크라는 게 있고, 지금 현재의 알고리즘은 에이아이가 제가 할 수 없는 역할이지만 글쓰기 자체는 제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체험단시대 담당 컨설턴트 강사 동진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블로그를 운영하면 꼭 글쓰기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그 글쓰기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글을 쓰고 나서 상위 노출이라고 하는 노출이 될 수 있는 구조에 대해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네이버 블로그에서 노출되기 위해서 내가 해야 하는 글쓰기는 무엇이 있을지, 그리고 네이버 측에서는 그것을 어떠한 로직을 가지고 저에게 설명하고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총 글 쓸 때 노출될 수 있는 알고리즘 세 가지를 준비해 봤어요. 그게 바로 오늘 첫 번째 씨랭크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고요. 두 번째 다이아 로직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다이아 플러스 로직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해요. 지금 현재 이천이십오 년에도 네이버의 알고리즘과 로직이라는 건 존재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이 세 가지의 로직이 진짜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려요. 그 이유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이유가 바로 글쓰기에 적용되는 알고리즘이기 때문에 그래요. 네이버에서 운영하고 있는 에이아이는 내가 할 수 없는 영역이지만 직접 네이버에 글을 쓰는 그 글쓴이는 저 자신이기 때문에 네이버 알고리즘이 좋아하는 형태의 글쓰기 방법 총 세 가지의 알고리즘을 저희들은 꼭 적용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세 가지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평소에 어 이거 알고 있었던 것 같은데 당연한 거 아닌가라고 생각했던 부분까지 네이버가 공식 사이트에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까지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끝까지 따라오시면 네이버 블로그 글쓰기를 할 때 노출이 더 잘 될 수 있는 방법들을 정리하게 되실 수 있을 거예요. 끝까지 한번 따라오시기 바라면서 끝까지 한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고고!
자, 이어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같이 확인해 볼 부분이 글쓰기를 하면서 상위 노출되는 알고리즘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기존에는 이십오 년도 현재 진행하고 있는 네이버 알고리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글쓰기를 할 때는 적용되는 세 가지의 알고리즘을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가 아까 말씀드렸던 씨랭크라는 게 있고, 두 번째가 다이아로직이라는 게 있고, 세 번째가 다이아 플러스라는 로직이 있거든요.
이 세 가지 로직은 글쓰기에 적용되고 나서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알고리즘은 에이아이가 제가 할 수 없는 역할이지만 글쓰기 자체는 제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꼭 적용하셔가지고 글쓰기에 도움되는 방향으로 만들어 가시는데 분명히 도움될 거고, 그걸 제가 또 네이버 블로그에 한번 정리를 해놨습니다. 같이 살펴보시면서 또 네이버 공식 사이트에서 말하는 이 로직에 대해서 같이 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먼저 네이버 공식 사이트에서는 씨랭크라는 것과 다이아로직과 다이아 플러스라는 로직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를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이버에 Search and Text라는 걸 검색하게 되면 이건 네이버에서 알고리즘, 로직적인 부분을 공식 사이트에 더 올려준 내용들이 많이 적용돼 있거든요. 여기 안에서 보면 이 c-rank 알고리즘과 검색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설명해주고 있어요. 씨랭크는 쉽게 말하면 크리에이터 랭크, 크리에이터들끼리 랭크를 매기기 시작했다는 건데, 쉽게 말하면 쓰리 씨, context, content, chain, 맥락과 내용과 그리고 읽는 사람들에게 소비되는 내용에 도움이 될 때 크리에이터에게 랭크, 인기도랑 신뢰도를 높여준다라고 네이버는 이야기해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나에게 이런 내용, 맥락이나 내용이나 소비될 수 있는 컨텐츠를 계속해서 글을 쓰게 되면 전문성, 한 가지 주제의 전문성이 뚜렷하게 되기 때문에 너의 블로그는 좋은 블로그다 라고 판단해주면서 노출시켜줄게 라고 이야기해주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주제별 관심사가 얼마나 중요하게 되는지, 그리고 생산되고 있는 컨텐츠의 품질이 얼마나 좋은지, 그리고 연쇄 반응이나 이 소비되고 있는 사람들의 판단, 구조는 어떻게 되는지, 얼마나 믿을 수 있고 인기 있는지를 체크하는 게 씨랭크라고 네이버에선 이야기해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다이아 로직과 다이아 플러스 로직은 네이버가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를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다이아 플러스 알고리즘은 쉽게 생각하면 씨아이에이, Deep Intent Analysis 알고리즘이라고 이야기하시면 돼요. 쉽게 말씀드리면 깊고 좁고 그리고 좋은 문서를 계속해서 노출시켜주는 블로그에게 더 잘 노출시켜줄게 하는 거예요. 나의 경험성, 그리고 좋아요나 댓글이나 체류 시간이라든지 뭐 반응도라든지 스크랩이라든지 기본적으로 내가 글을 쓰고 나서 그 경험성이나 실제로 도움되는 그 이후의 과정들을 경험적으로 잘 녹여낸 로직을 다이아 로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이아 로직 안에서 더 추가된 게 다이아 플러스라는 로직인데, 쉽게 이거는 검색자의 기반까지 글을 잘 쓰는 사람들에게 노출시켜줄게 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검색자의 기반은 내가 만약에 맛집을 가가지고 맛집 안에서 너무 좋은 글을 썼으면 다이아 로직에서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지만, 검색한 사람이 똑같이 맛집을 검색했지만 궁금하지 않은 정보를 내가 글을 읽게 될 수도 있어요. 맛집에 대한 내용은 너무 좋을 수 있지만 내가 글을 다 읽고 나서 보니까 내가 정작 중요한 건 주차 공간이 있는지에 대한 부분인데, 맛집 글 안에서 메뉴판이나 메뉴나 뭐 영업시간까지는 잘 나와 있지만 정작 검색한 사람들이 궁금한 주차 공간이 있는지에 대한 부분이 글을 읽었을 때 없다라고 하면 검색자의 기반에 문제 해결이 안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다이아 플러스라는 로직은 검색한 사람들에게 문제 해결까지 되고 있느냐라는 부분을 판단하는 로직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글을 쓸 때 전문성도 필요할 거고요. 다이아로직 안에서 있는 나의 경험성이나 체류 시간이나 뭐 좋아요나 댓글 같은 반응도도 굉장히 중요할 거고요. 다이아 플러스 안에서는 그 내가 글을 쓰고 나서 검색해서 들어온 사람에게 문제 해결까지, 검색자의 기반에 글까지 잘 썼는지까지 세 가지의 글쓰기가 다 글쓰기 안에 녹여들었을 때 네이버는 좋은 문서라고 판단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좀 더 제가 요약해서 정리를 네이버 블로그에 같이 해봤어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네이버 블로그 글쓰기 알고리즘의 변화와 흐름과 이런 것들을 총 정리해봤는데요. 지금 현재 이천이십오 년도에서는 한 가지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용자 중심적으로 글을 써야 되고요. 신뢰도, 전문성 있는 내용에 대한 글을 써줘야 되고요. 그리고 아까 말했던 다이아로직에 대해 있는 실시간 반응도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요약한 게 저희들은 현재 에이아이가 서치한다 그래서 에어 서치라는 게 지금 네이버 블로그 안에서 진행되고 있는 알고리즘이에요. 자, 이천십육 년도에 이 c-rank 알고리즘은 쉽게 말하면 목표, 목적은 하나였습니다. 블로그의 전문성. 그러니까 광고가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한 가지 주제만 전문을 쓴 사람들에게 전문성이라는 걸 부여해줘가지고 그 사람에게 신뢰도를 부여해서 노출을 더 잘 될 수 있게 만들어줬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전문성이 올라간 이후부터 광고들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그래서 내가 아무리 열심히 글을 쓰더라도 이미 오래된 전문성 있는 C-rank가 너무 높아진 블로그는 이길 수가 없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때 만들어진 게 저희들은 다이아 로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다이아 로직은 이제 막 블로그를 시작한 사람도 정보, 정보나 반응도, 좋아요나 댓글이나 내용의 경험성이 너무 잘 부여, 부여가 돼 있다라고 하면 아무리 전문성이 높은 블로거더라도 너도 이제 신입 블로거지만 노출시켜 줄게 라고 해가지고 만들어진 로직이다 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사용자의 반응 기반으로 좋아요나 댓글이나 스크랩 같은 이런 반응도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로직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여기 안에서 하나 더 추가됐다 그랬죠? 그게 바로 이천이십 년도에 나온 다이아 플러스 로직입니다. 이 다이아 플러스 로직이 만들어진 이유 중에 하나는 쉽게 말하면 광고, abusing 컨텐츠들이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그를 필터링하기 위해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두 번째, 더 중요한 부분은 검색자의 의도까지 맞춰서 정보를 제공해주기 위해서 네이버가 알고리즘을 내세웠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네이버에 검색한 사람들에게 검색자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를 맞춤으로 해줘야 되기 때문에 다이아 플러스는 그래서 그게 알고리즘으로 추가됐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현재는 지금 네이버 원래 기존에는 뷰탭이 있었지만 작년부터 이제 뷰탭이 분리돼서 블로그, 카페 이렇게 분리가 돼서 이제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그렇지만 지금 현재 로직은 이 다이아로직, 다이아 플러스 로직, c-rank 로직에 걸맞게 잘 쓴 사람들을 긁어가는 형태가 에어서치 스마트 블로그 형태로 보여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블로그를 운영하면 꼭 알아야 되는 요소들도 몇 가지 정리해봤어요. 첫 번째 생각해야 될 부분은 체류 시간이에요. 방문자가 포스팅을 얼마나 오래 읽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그리고 클릭하고 나서 다른 컨텐츠도 더 소모하고 있는지도 살펴봐야 할 중요한 요소고요. 두 번째는 검색자의 의도. 검색자가 왜 내 글을 읽기 시작했고 내 글을 끝까지 읽으려면 뭐가 궁금해할까라는 검색자의 질문에 대한 것들을 생각해보는 블로그가 살아남을 거라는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세 번째는 중복 컨텐츠들은 이제 페널티를 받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같은 형식 구조의 글이 반복될 때 노출이 조금 감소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작성자의 신뢰도, 한 가지 주제만 뚜렷하게 하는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전문성이 더 뚜렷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무런 블로그나 다양하게 쓰는 블로그보다는 한 가지 주제를 조금 더 양질의 글로써 쓰는 전문 블로거들에게 노출을 더 많이 부여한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네이버 플레이스랑 인플루언서의 영향도 이천이십오 년도에 굉장히 많이 높아졌거든요. 그래서 이런 로직적인 일부도 계속 반영되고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인플루언서도 도전해보시고 글도 써보시고 로직에 맞춰서 이해도 해보시면서 글을 쓰게 되면 블로그에 운영하는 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해 드릴게요. 씨랭크는요, 컨텐츠의 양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컨텐츠 양 안에서도 집중도, 한 가지 주제, 얼마나 전문성 있는 주제를 쓰고 있냐가 중요하고요. 두 번째 다이아로직은 경험과 체류 시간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글을 쓴 이후에 댓글이나 좋아요나 스크랩 같은 반응도, 사용자의 반응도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마지막 또 세 번째 다이아 플러스 로직은 광고성이나 중복 글들을 노출을 안 시키려고 노력하는 로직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검색자의 의도까지 일치해줘서 쓰는 글인지를 판단하는 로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세 가지의 로직을 잘 쓰는 사람들은 현재 에어서치라는 스마트 블로그 형태로 에이아이가 노출시켜주고 있는 모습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또 실전 전략으로 좀 공유를 드리면 하나의 주제를 꾸준하게 양질의 글로 쓰시길 저는 권장드려요. 두 번째로 키워드는 자연스럽게 제목과 문장에 같이 한번 녹여내시길 권장드리고요. 세 번째는 글 서두에 검색자들이 궁금해할 요소들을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 검색한 사람들이 어떤 게 궁금한지, 어떤 것 때문에, 문제 때문에 이, 내 글이 들어왔는지 후킹 포인트로 한 삼십 자든 오십 자든 그 안에 궁금한 부분을 정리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는 댓글들을 한번 유도해 보시길 권-, 권장드려요. 자, 마케팅 할 때는 씨티에이, Call to Action이라는 것들을 굉장히 많이 말을 하는데 액션할 수 있는 문장들이나 행동치들을 계속해서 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저 밑에 보면 함께 읽으면 좋은 추천글들이 있죠. 이런 식으로 액션을 유도하는 문장들을 삽입하시길 권장드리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자신의 경험, 그리고 사례나 후기 같은 것들을 잘 넣어주시길 권장드려요. 그렇게 됐을 때 네이버의 알고리즘적인 부분이나 내가 운영하는 데 있어서 나도 모르게 네이버 품질이 좋아지는 걸 경험하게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네이버가 좋아하는 글쓰기 알고리즘 세 가지와 그리고 현재 노출되고 있는 에이어 서치까지 알아보게 됐어요. 씨랭크랑 다이아랑 다이아 플러스 로직을 꼭 잘 적용해 보시고 이해하시길 권장드리고, 한 번 봤는데도 이해가 안 된다면 두 번이고 세 번이고 다시 한번 영상들을 돌려보시길 권장드려요. 그렇게 하셔서 블로그 운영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굉장히 바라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훨씬 더 좋은 컨텐츠들로 계속해서 성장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나 댓글이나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러면 안녕!